저는 운동 오 년 차에 데드리프트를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하체 운동은 거의 하지 않았고 등 운동도 바벨 운동보다는 머신으로 루틴을 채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깨는 어느 정도 넓어졌었지만 몸이 두툼하고 강해 보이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데드리프트를 시작하고부터는 눈에 띄게 몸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팔십 킬로그램도 겨우 들어올렸는데 연습을 통해 백팔십 킬로그램으로 십 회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데드리프트 도중 바벨을 내려놓는 순간 찌직거리는 소리와 함께 허리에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졌고 바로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병원을 찾아 검사를 하니 디스크가 터지기 직전이었고 운동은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랜 기간 치료를 하고 허리 상태가 많이 좋아져서 다시 운동을 시작했지만 데드리프트를 다시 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낮은 중량으로 연습했고 예전의 중량을 회복하진 못했지만 허리 통증 없이 어느 정도 중량을 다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처럼 허리가 좋지 않고 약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마른 사람일수록 몸이 커지기 위해선 왜 데드리프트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항상 데드리프트를 시도하지만 허리만 아프거나 아무리 연습해도 중량이 늘지 않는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벌크업을 위해 가장 중요한 운동은 단연 데드리프트입니다. 특정 부위를 타깃하여 운동하는 머신 운동과는 달리 힙과 햄스트링은 물론 기립근을 포함한 등 근육까지 후면사슬 전체를 유기적으로 사용하는 운동이고, 바벨 운동 중 가장 무거운 무게를 다룰 수 있다 보니 전신의 근육량을 늘리는데 가장 효과적인 운동이 바로 데드리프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드리프트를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큽니다. 운동을 오래 했는데도 운동한 티가 나지 않고 약해 보이는 사람들을 보면 데드리프트를 포함한 바벨 운동은 하지 않고 머신으로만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육을 세분화하여 타겟팅하는 머신 운동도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전신의 근육을 사용하는 데드리프트와 같은 바벨 운동은 여러 근육의 협응력을 끌어내어 다양한 부위를 한 번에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부위를 한 번에 운동할 수 있는 데드리프트의 빈도수를 올려 일주일에 여러 번 해줄 수 있다면 머신으로 운동할 때보다 훨씬 빠르게 몸을 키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데드리프트를 포함한 기본 오 대 바벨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내추럴 보디빌더들이 많고, 실제로 바벨 운동을 통해 벌크업에 성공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처럼 몸이 커지고 싶어서 운동을 하는 것이라면 데드리프트는 무조건 해야 합니다. 그런데 데드리프트를 해야 한다고 하면 무조건 달리는 댓글이 있습니다. 바로 허리 부상 문제입니다. 데드리프트가 허리를 숙인 상태에서 바벨을 들어 올리는 운동이다 보니 실제로 자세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면 바벨의 중량이 허리에 바로 꽂히기 때문에 리스크가 분명 존재하는 운동이긴 합니다. 특히 허리가 자주 아픈 사람들의 경우 일반적으로 엉덩이와 햄스트링을 포함한 신체 후면의 기능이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더욱더 부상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런 사람들이 데드리프트를 할 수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저의 경우도 집안 내력으로 부모님 모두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하셨고 허리 디스크로 신검에서 사 급 판정을 받은 사람이다 보니 허리가 매우 약하지만 자세를 제대로 배우고 나서는 통증이나 부상 없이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자세로 많은 연습만 거친다면 허리가 좋지 않는 분들도 충분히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제로 제가 삼 년 이상 데드리프트를 연습하면서 부상을 당한 경험과 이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데드리프트 꿀팁을 네 가지로 요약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데드리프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힙힌지입니다. 힙힌지 동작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이기 때문에 빠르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힌지는 영어로 경첩을 의미하는데 힙힌지는 경첩이 접히듯 고관절을 접어 척추의 본래 정렬과 형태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몸을 숙였다가 일으키는 동작을 말합니다. 힙힌지 기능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으면 둔근과 햄스트링의 기능이 활성화되고 데드리프트 시 바벨의 중량을 요추와 기립근이 아닌 둔근과 햄스트링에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보통 허리가 아픈 사람들은 이러한 힙힌지 동작이 되지 않아 엉덩이와 햄스트링의 기능이 퇴화되고 허리를 사용하여 물건을 들어올리다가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데드리프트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힙힌지는 중요하게 사용되니 꼭 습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힙힌지 연습을 위해서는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네거티브 구간에 집중해서 연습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데드리프트를 하다가 다치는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바닥에 있는 바벨을 뽑아 올릴 때입니다. 데드리프트 시 바닥에 있는 바벨을 들어올리기 위해 반쯤 앉는 자세를 취하는데 이때 둔근과 햄스트링은 늘어나 이완이 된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바벨을 뽑아 올리면 둔근과 햄스트링의 힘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허리로 중량을 들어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의 근육은 고무줄과 같습니다. 큰 힘을 내기 위해서는 단축성 수축이 된 상태에서 근육이 점차 늘어나 신장성 수축 구간이 되면 팽팽한 고무줄과 같은 상태가 되어 폭발적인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근비대 운동은 단축성 수축 구간에서 시작해 신장성 수축 구간을 거쳐 다시 단축성 수축 구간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벤치프레스나 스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데드리프트도 이러한 근육의 특성을 활용하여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서부터 뽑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선체로 rack에서 바벨을 뽑아서 운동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rack에서 바벨을 뽑아 운동을 시작하면 천천히 바벨을 내리면서 엉덩이와 햄스트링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고 엉덩이에 중량이 걸린 상태로 비교적 허리에 부담 없이 바벨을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프로그램에 장미란 선수가 나와 데드리프트는 바벨을 드는 운동이 아니라 내리는 운동이라고 했을 정도로 네거티브에 집중을 하면 허리 부담은 줄이고 둔근과 햄스트링의 힘을 최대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데드리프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관절의 힙힌지 기능을 통해 둔근의 힘을 주동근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데드리프트는 엉덩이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기립근을 포함한 등 근육은 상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버티는 보조적인 역할을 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드리프트로 광배근과 승모근의 직접적인 근비대는 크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광배와 승모근이 참여하여 고중량을 드는 행위 자체로 증가하는 스트렝스와 안정성으로 다른 등 운동의 중량도 함께 상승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높은 강도의 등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데드리프트의 가장 큰 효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데드리프트를 등 운동으로 설정하여 운동을 진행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등을 억지로 수축하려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단순히 들어 올리는 동작에서 등을 의도적으로 수축하는 것이 뭐가 문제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데드리프트 시 등을 의도적으로 수축을 하다가 부상을 당합니다. 도대체 왜 부상을 당하게 되는 걸까요? 데드리프트 시 허리의 데미지를 최소화하기 위해 복압을 잡고 요추의 중립을 유지합니다. 그런데 의도적으로 등을 수축하게 되면 요추의 중립이 무너질 가능성이 큽니다. 등을 수축하기 위해 가슴을 들고 흉추와 요추를 신전하게 되면 바벨의 중량이 허리에 그대로 전달되어 무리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요추는 데드리프트를 수행하는 동안 중립 상태가 잘 유지되어야 하며 운동 중에는 허리를 말거나 신전시켜서는 안됩니다. 이러한 요추의 중립을 위해서는 리프팅 벨트를 차고 복압을 제대로 잡는 연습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올바른 리프팅 벨트 착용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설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팁은 쿠션 있는 운동화 대신 바닥이 납작하고 평평한 신발을 착용하시라는 것입니다. 별것 아닐 수 있지만 의외로 쿠션 있는 신발을 신고 데드리프트를 하다가 자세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중량이 올라가게 되면 양손과 양발의 무게를 적절하게 분산시키는 것이 중요한데 쿠션 있는 신발을 신게 되면 자칫하는 순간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어 부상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 꼭 데드리프트 시에는 반스나 컨버스와 같은 밑창이 평평하고 딱딱한 신발을 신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쿠션감 있는 신발을 신으셨다면 그냥 벗고 맨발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초보자들의 경우 자신이 들 수 있는 중량보다 가벼운 무게로 바벨을 세팅하는 것이 다치지 않고 데드리프트를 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초보자임에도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백 킬로그램씩 꽂고 운동하다가 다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남들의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말고 본인에게 가벼운 무게를 찾아야 합니다. 남을 의식해서 무리한 중량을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운동이 처음인 육십 킬로그램대 삼십 대 남성과 체중 팔십 킬로그램의 건장한 이십 대 남성의 가벼운 무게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몸무게가 가벼운 초보자는 사십 킬로그램 정도로 세팅을 하고 어느 정도 운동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육십 킬로그램 정도로 설정하여 적당히 가벼운 무게인지를 확인합니다. 최소 십오 회가 가능한 중량을 찾고 앞에서 알려드린 방법으로 연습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몸을 키우기 위해서는 왜 데드리프트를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허리를 다치지 않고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자세가 잘 나온다고 하더라도 잠깐만 방심하게 되면 다칠 수 있는 운동이 데드리프트이기 때문에 과도한 중량 욕심을 버리는 것이 허리 부상의 위험 없이 안전하게 운동하는 방법입니다. 데드리프트는 하체 운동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안전하게 엉덩이와 햄스트링으로 중량을 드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